떨어져요. 아, 떨어져요.
오! 오!
떨어져요.
오, 오, 씨발.
오, 오, 야, 야, 구덩이 조심, 구덩이 조심. 사이드마다 하나씩 빠져있다.
오.
음.
우흥.
아이, 아이, 가서.
뭐가 없나?
어?
뭐야, 리얼이가.
님들 제가 비밀 통로 열었어요.
어, 나이스.
들어가셈. 내가 열어줄게. 들어가.
이거 함정이잖아, 이거 함정이잖아, 이 새끼야.
내 손을 대면 이게 닫혀. 아니야, 비밀 통로야. 들어가봐. 내가 놓으면 어,
진짜임?
위에 가시봐, 이 새끼야.
들어간 말해. 들어가.
맞으면 죽어.
아, 들어간 말해. 들어간 말해. 들어가, 들어가.
어, 야, 비밀 통로 맞는데?
아, 어,
빨리, 빨리,
아, 이 들어간 거 맞나,
맞아, 맞아, 맞아,
빨리.
이거?
맞아. 어, 빨리 달려, 달려.
우와!
어? 아, 씨발. <laughs> 들어가. 왜 가지 안 들어갔어?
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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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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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안한데 <laughs> 나 길을 모르겠어.
이만 목소리 바뀌었는데?
뭐 잘, 뭐 템 먹으면 저렇게 되는데? 어, 뭐야, 나왔네? <clears throat>
이거, <laughs> 나 혼자 왔지? 어, 뭐야?
응? 어라?
야, 야, 살아있는?
아래래?
야, 뭐야, 이거?
야, 살아있는데? <laughs>
어레, 아래래?
<laughs> 야, 나 두 개, 템 두 개 주웠는데.
버, 버려짐, 버려짐,
<laughs>
<laughs>
<laughs> 버려짐,
아니, 나 문 밖에 방금 나왔는데.
버려짐, 씨발.
어, 니, 니, 니가 살아있을 줄 몰랐어.
버려짐.
아니, <laughs> 버려지.
이걸 버려. 어. 아이야이야, 아이야이야, 아이야이야,
다른 문 없나? <clears throat>
아이야이야. 여기 나가야지. 여러분들, 빅피처가 떠올랐습니다. 누군가를 버린 자, 자기도 버림을 한번 당해봐야 한다 생각해.
<laughs> 어,
헉.
<laughs>
어, 이거 구도가 딱 괜찮긴 한데?
버림받을 용기, 음, 버릴 용기.
아,
우리, 우리 많이 가져왔잖아. 이 정도면 뭐, 되지 않았나?
이런 갑부지.
음, 가쁘지. 뽀뽀, 뽀뽀 시계도 있고.
어디 갔어?
어.
방금 여기 람주 있었는데?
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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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상한 거 있어!
어.
야, 뭔가 거대한 게 있어.
어, 못 참겠는데? 이미 뒤진 거 아님?
모르긴, 모르긴 해, 모르긴 해.
이미 죽어가지고 우리의 대화를 듣고 있다면?
모르긴 해. 근데 이래놓고 버려짐 뜨면 조금, 이거 왜 와서 두 번 버려지는 거긴 해.
아씨, 한 번 버렸는데 두 번 버려지기 쉽지.
<laughs> 야, 이 새끼야. <laughs> 어, 야, 일곱 시인데?
아, 처음에 어렵지.
일곱 시인데 해버려?
일곱 시인데?
해버려?
진짜 왜 안 나오지? 아니, 애들 분명히 처음 하는 거 무서워가지고 오래 있을 리 없어, 이렇게. 가자. 아니, 버려지, 버려주는 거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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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버려짐 뜨면 아쉬운 거지.
아, 우린 살았잖아. 아, 아쉬운 거지.
그래, 버려짐 뜨면 아쉬운 거지.
이제 씨발 소리 들린다.
안 돼!
아.
아, <laughs> 살아있었어!
어, 씨. <laughs>
레전드, 레전드.
씨발.
나는 가짜.
<laughs> 막, 막, 어, 야, 저기, 저기, 저기. 어, 분박스, 분박스. 어. 야, 원숭이, 원숭이, 이런 식으로.
어. 일단 갖다 놓고. 뭐야.
일단 다 갖다 놔.
어? 너 뭐야, 가짜지?
어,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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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자.
너 가짜지? 나는 가짜. 어, 진짜 말 안 하는데?
아, 그만, 그만, 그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이 개새끼들아.
역시, 어?
야, 이 개새끼들아.
얘가 약이야.
그렇다고 바로 때리면 어떡해, 씨발.
아, 일어나까.
아, 이 형 바로 정신 차리잖아.
야, 이 새끼들아. 그 바로 때리면 어떡해, 씨.
<laughs> 매가 약이야.
아니, 말 안 듣는 아이도 그냥 매한방이면 말 되는.
어.
어, 이 정도면 됐겠지?
역시 조센진 게임.
뭐야, 다 팔았는데?
뭐야? 다 팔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안 돼! 내 화이트보드!
가서 수리면 돼. 뭐 살까요?
약간 이거 repair, repair, repair. 티렌 수리하기.
아, 씨발, 변기 물 나오는데?
내 화이트보드! 내 화이트보드!
뭐야? 너, 너, 너 왜 살아있어?
근데 혹시 저 트램 안에 들어가서 뒤지는 거 아님?
야, 저거, 야, 저거 누구야? 저거 누구야? 저거 누구야? 저거 누구야?
에, 짝퉁 있는데?
야, 저기 짝꿍인데?
여기서까지 했어?
어, 야, 도망간다, 저.
어, 여기까지 있는데.
우와!
어?
오, 깜짝이야, 씨발, 뭐야.
뒤질 뻔? 나 뒤질 뻔?
아니, 아니. 아니, 아, 이런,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어.
어?
어, 야, 왜, 왜.
자동차가 왜 이렇게 많아? 방사능이다.
이게 또 아이템이 그냥.
야, 야, 말해봐. 야, 자동차.
왜?
아, 아, 너 맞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니, 너 방금 뭐 원숭이한테 뭐 당한 건 거임?
누가 생각나?
우와!
어, 야, 나, 뭐,
아! 가스, 가스, 가스!
헬륨, 헬륨, 씨발, 헬륨이었네.
가스, 가스, 가스!
따다다단, 따단, 딴, 따단, 딴. 얻었나요, 어, 뭐야, 이거?
와! 오! 어, 뭐야, 뭐 깜짝이야, 씨발.
<laughs>
아니, 아니, 야, 이 생긴 거 개 골 때리네. 뭐냐, 이거?
이거 설마 입고 있는 거야, 나?
어허. 아니, 야, 저번에 얘가 생긴 거 개골 때리거든?
씨발.
방금 뭐.
야, 너도 엉덩이다.
이렇게 돼.
아이.
존나 웃겨, 이거.
아, 아. 우리는 다 차서 먹고 내리고 오겠음.
안 돼, 헬륨 가스다. 어, 야, 템 많은데?
아, 목소리 왜 그래?
아, 이게 가스 먹으면 목소리 아예 바뀌는구나.
어, 바뀌어, 바뀌어, 바뀌어. 야, 이거 이십팔 원, 이십팔 원.
<laughs> 아니, 잠깐만, 너 목소리가, 씨발, 잠깐만.
어, 어떤데, 어떤데?
<laughs> 씨발, 미치겠네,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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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데, 어떤데, 씨발.
<laughs>
어떤데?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야, 어떤 목,
어, 뭐야, 방금.
어, 뭐야?
야, 파리채 개꿀인데?
전기파리채. 오.
어, 야, 파리채 이거, 파리채 이거, 야, 찌릿찌릿한데? 이펙트가?
오, 삽?
아! <laughs> 야, 내, 야, 내 템, 내 템. 야, 이거 템벌이야.
뭔데?
이거 템벌 해준다. 맞으니까.
오,
아. 그러네, 그러네.
아니, <laughs> 아니, <laughs> 헤이, 헤이.
<laughs> 씨발, 전기고문.
야, 근데 이거 피 안 나는 거냐?
전기고문.
피 안 나는 거 같기도 한데.
아, 뭐야, 이거 근데 정비소라서 한다는 것 같아. 후문 간 길 없나, 여기에? 아씨. 뭐야, 뭐야, 이거 꽃잎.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어. 저거 씨발 나였어.
와!
가짜다, 가짜다.
에?
오, 씨발.
어.
에?
야, 이렇게 되는 거였구나.
뭐임?
아니, 그, 내가 만지니까 터졌거든?
뭐임?
야, 분박스, 분박스.
내 생각에는, 그 내 생각에는 그 고장난 폭탄이, 음, 연주
너 누,
어, Jazz for my soul.
어차피 칠 원밖에 안 날 거야.
아.
Jazz for my soul. 어?
야, 까랑까랑 하노.
어?
어? 야, 뭐야. 나 캐릭이 안 움직이는데?
야!
<laughs>
아, 죽었네? <laughs>
게이야.
아, 죽는구나, 씨발.
이런
<laughs>
이게 뭐야.
씨발.
아.
씨발, 세 명, 세 명, 이 새끼 기타 지가 먹으려고.
이런 씨발.
이게 뭔 일이노?
아니, 어떻게 이래?